아이고, 일어나서 쭈쭈쭈쭈 할까요?
쭈쭈쭈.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laughs> 아, 행복해. 혼자 일어나서 울지도 않고 맨날 행복하게 웃고 있단 말이죠.
아, 잘 놀고 있지.
어, 혼자 진짜 잘 놀아요.
행복한 아기.
진짜 수면 교육이 아주 잘 됐어.
<laughs> 음, 이쁜 것.
어이구, 오, 쭈쭈쭈쭈쭈쭈쭈쭈, 어이구, 어머, 또 쭈쭈쭈쭈 하는구나.
아유, 풀텍스?
<laughs> 잇몸, 잇몸 웃음 봤어?
얼굴 작업 보십시오. <laughs> 아유, 키 얼마나 크려고?
음. 그러니까. 진짜 많이 컸어. 해나? 해나?
<laughs>
<laughs> 귀여워.
예, 내가 웃으면 웃는다.
웃기는. 코스트코 왔어요. 저희 오늘 마트 살 게 진짜 많아요.
해봐, 아유.
샤브샤브용으로 하나 사고요. 맨날 사 먹는 저희 닭고기 또 샀어요. 저기 뭔 생각하고 있는 거야?
아니, 이거 이거
어? 요거야? 얼마 전에 신랑이 돼지갈비 해줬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요걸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코스트코도 양이 더 많길래 사보려고. 근데 가격도 진짜 싸요. 저희 처음으로 코스트코에서 연어 살 건데 이거 장 담글 거거든요. 연어장. 저 이거 아직 안 먹어보긴 했는데 요게 페스토 요걸로 파스타 같은 거 해먹기 되게 괜찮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저희 지금 산 거 보시면 다 고기류잖아요. 이거 갈비 할 거?
다소
이거는 이번에 저번에처럼 이번에도 돈가스 하려고 샀어요. 이 소시지가 음, 식감 되게 조금 단단하고 좀 덜 짜다 그래서 저희 소야 해 먹을 때 쓰려고요.
제로슈.
저희 요즘 아침마다 뭐 갈아 먹거든요. 그래서 코코넛 워터도 샀습니다. 예, 럭키 럭키잖아요. 티슈 세일해요. <laughs> 빠질 수 없는 물 코너. 티슈 세일을 안 해요. 하지만 삽니다. 물티슈. 냉동새우도 하나 샀어요. 마침 딱 세일 중이야. 아직 안 먹어보긴 했는데 저희는 요거 괜찮다고 추천이 많아가지고. <laughs> 뭐 하는데? <laughs> 귀여워. 이거, 이게 생각보다 되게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브랜드 자체가 약간 자연을 추구하는 브랜드기도 하고 하여튼 뭐, 뭐가 좋다 그랬는데? 요거 올리브 오일, 아, 아보카도 오일 사려고 하는데 여기 보면 온도가 오백 도까지 된다 그래서 요런 걸 써야 된대요. 얘도 아까 마찬가지로 이게 보면 다 베이킹이랑 다 된다고 돼 있잖아요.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오백 도거든요. 네, 그래서 요리에 딱 적합하고 이런 걸 사야 된다더라고요.
신랑 베이킹소다 없다 그랬는데. 뜬금없는 코너에 있잖아요? 진짜? 요거 베이킹소다 이제 저희는 청소용으로 쓰려고 세탁용이랑. 히카! 히나야! 히카! <laughs> 아? 우동 없어? 어, 왜 없지?
가격대
어, 탄탄면 있다. 어, 신라면 좀 질리고 이제 맞지? 럭키비키잖아. 우동 할인해요. 할인 많이 해요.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우동. 요 소스 요것도 무난한데 하필 오늘 또 럭키 럭키하게 팔 점 구구잖아요. 할인해요. 맵치약도 괜찮다 그래서.
내가 너 찍어줄게.
아, 왜.
소리 언제래?
아, 몰라 왜 이러고 있는지. 귀여워 죽겠네. 뭐 보고 있는 거요? 나오고 있습니다. 뿅뿅뿅. 금액 찍히는 것 봐. 아, 그래도 할인된 것들이 있어서 좋다.
It's okay.
Gabriel?
I got all the cute babies here. All the cute babies. Hi, cute baby.
Hi, hi, ma'am. Hi, ma'am.
So sweet. You are so sweet.
<laughs>
I think I just got a hi. No. And your coat has.
여러분 진짜 열심히 그거 했어요. 테트리스. 보시면 옆자리에도 이렇게 테트리스 했어요. 저희 아이스박스 가방 요거 두 개 여기다 얼음 채워와가지고 이렇게 했거든요. 얼음이 아니고 그 뭐지? 아이스팩. 이렇게 해서 사백오 달러 나왔습니다, 여러분. 한인마트 왔어요. 떡볶이 딱 하나 사고요. 라면 뭐 먹, 뭐 먹고 싶은데?
생면이 그 좀 좋더라.
생면 식감. 그치, 맛있지, 그런 게.
고기탕면 먹더라.
사 먹어보고 싶어? 응, 해보든지. 비빔면 살래요? 그 옆에 비빔면 저 검색은 뭐야? 짜장이야, 이거? 이게 뭐야?
야,
아, 이거 그거다. Hot and cold.
이게 틀어는데?
비빔면? 여보, 근데 저번에 진짬뽕 먹었는데 맛있었잖아.
진짜 뽕 하나 하나 사.
아니면 다른 짬뽕 살래? 아니면 이 진짬뽕을 살래?
북경짬뽕 사자.
북경 짬뽕이 어딨어?
바로 앞에 있네.
요거? 오뚜기 거? 아, 저것도 오뚜기구나.
남선이는
먹태깡. 어, 여러분 먹태깡 있었어요. 이거 맛있는데. 여보, 이것 봐. 여보, 한국 편의점 구운 계란.
아, 맞네.
신기하다.
농담 같아. 오씨, 가지 뭔데?
<laughs> 징그럽다. 일본 소스도 진짜 많다. 헉! 어머! 이런 거 여기 사갖고 원래 그 메밀면 있으면, 우리 메밀면 있지 않나? 아닌가? 뭐야?
집밖에 김밥이.
굴소스 샀습니다. 김밥김? 김밥김 사야 돼요.
땀날 산다며.
음, 김밥용 김. 국수 면술 조금 더 두, 두꺼운 거겠지.
짜장면도 있어.
와, 소면 종류 왜 이렇게 많아? 야, 저기까지 다 소면이야.
칼국수 있고.
와우. 소면 삽니다. 숙주? 숙주 살까? 콩나물 살까? 맞아, 나 숙주 좋아하긴 해. 저희 얼마 전에 에이치마트 샀던 그 사각유부가 없어서 그냥 요거 샀어요. 저희는 여기서 쌀 삽니다. 입장쌀. 폴라포 샀어요. 그리고 마트 금액이 얼마 정도 나왔냐면 왜 안 뜨냐? 아, 바람이 불어가지고 팔십 점 오오 달러 나왔습니다. 요거 맛있더라고요. 이것도 샀습니다. 붕어 싸만 거. 저희 한식당 안 해가지고 여기 타임 좀 왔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런 곳인지 모르고 그냥 왔는데 왜 설거지인데?
그러니까.
여러분, 저희 둘 다 추리닝 입고 왔는데 <laughs> 너무 이런 곳인데요? 다행히 신발은 둘 다 운동화 신고 왔는데 분위기가 너무 고급스러운데요? 음. 여러분, 이게 저희 장 봤던 거 좀 짐, 여기 물 때문에 자리가 지금 없어서 진짜 장난 아니게 꽉 찼죠. 아까 장본 양파를 여기 요 망에 넣어서 여기서 보관해요.
너무 좋아.
어, 여러분, 저 이제 이걸로 연어장 할 거거든요. 신랑이 연어장 만들어준다 그래서 제가 소스랑 다 사왔던 거예요, 아까. 그래서 요거는 신랑이 아까 끓여둔 간장이에요. 나무칼 써봐요, 이거 저 다음 거는.
응. 아니야, 그럼 이거 그대로 할래.
현란하게 담네. 아니, 진짜 기름지죠? 다 넣었어요?
응.
짠! 요렇게 연어장 다 해요.
양파 아침부터 해가지고 해주고 있어요. 아, 뭔데 왜 손으로?
됐다.
왜 얘는, 얘는 완성 안 해줘요?
이건 예쁘고 이것도 준비.
아, 이게 내 거야?
응.
응, 예쁜 건 내 거래요. 오. 짠. 점심은 또 이렇게 코스트코에서 우동 사온 거랑 연어장 타르타르 소스 올려가지고 연어장 약간 회 느낌으로 이렇게 같이 먹습니다. 연어장 활용 세 번째. 김밥도 만들었습니다.
널 바라보며 yeah. 하고 싶은 말 음, 음.
우리 집 양아치, 양아치.
내가 너의 그늘이 돼줄게. 언제나 편하게 기대도 돼.
발로 뭐 하는 거고, 발로.
네가 원한다면 yeah. 내가 너의 곁에 oh. 영원히 옆에서 지켜줄게.